자, 역사적으로 예수님은, 예수님의 탄생은 어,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하나님이 창세 전부터 계획하셨고 성경에 이미 예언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 이사야서 일 장 칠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주제는 평강의 왕이다 라는 주제로 읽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글을 쭉 읽다 보니까 이해가 잘 되십니까? 순서적으로는 이해가 잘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순서를 다시 정해드리겠습니다. 육 절, 오 절, 사 절, 이 절, 삼, 이 절, 삼 절, 일 절, 칠 절 이렇게 다시 읽겠습니다. 자, 육 절만 읽어보실까요? 시작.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이다 라고 돼 있지요. 그죠? 그런데 자, 이 말을 따르면 이렇게 돼 있어요. 한 아기가 우리에게 왔답니다. 우리에게 낳다라는 말은 우리, 우리에게 인간의 몸을 입고 사람의 몸을 입고 사람을 통해서 태어났다, 이런 의미겠죠. 그죠? 자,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요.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다. 그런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여러 가지 이름을 갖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사를 메었다는 말은 온 세상의 일들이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이 아이를 통해서 온 세상의 일들이 정리가 되기도 하고 또 큰 일이 벌어지기도 하고 또 이렇게 해서 어쨌든 그 모든 일이 벌어지는 그 중심에 이제 서 있게 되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근데 그 이름은 기묘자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묘자라는 말은요, 히브리어로 펠레입니다. 펠레. 축구 엄청 잘하죠. 그죠? 펠레인데요. 경이롭다, 불가사의하다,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에 대해서 그 세례 문답할 때 우리가 배울 때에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죄인인 사람의 몸을 입고 당신이 만드신 피조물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시는 일이 가능합니까? 어떻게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질 수가 있겠습니까? 라는 말을 미리 드렸는데 바로 그 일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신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려고 온 게 아니다라는 게 문제입니다. 영광을 받으려고 온 게 아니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우리에게 수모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며 높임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낮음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그 낮음의 가장 클라이맥스는 십자가에 달려서 죽는 데까지 낮아지셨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를 믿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우리 모두는 낮은 데 처해야 합니다. 모두 낮은 데 처해야 합니다. 사랑받는 데 바쁘셔서는 안 됩니다. 그때는 반드시 다른 사람 마음에 상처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낮은 데서 다른 사람을 섬기면 다른 사람 마음에 기쁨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사랑받는데 절대로 먼저 나서셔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기묘자로 오신 우리 예수님은 가장 낮은 자리에 섬김의 모범을 보이시려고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첫 번째 이름은 이렇습니다. 두 번째는 모사라 라는 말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신비로운 일을 이룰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사라고 얘기를 하면요, 도저히 어떤 전쟁이 이루어졌을 때, 전쟁이 일어났을 때요, 그 전쟁을 갑자기 확 전세를 뒤바꾸는 겁니다. 이게 모사입니다. 사탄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와서 너는 하나님과 같아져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짓말한 거야, 이 사람아. 이 선악과를 먹으면 너는 하나님과 같이 돼서 선악을 분별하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된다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짓말한 거야. 한번 먹어봐. 자, 과일을 보니까 어떠냐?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먹게 했습니다. 이건 사탄이 인간을 통해서 이루는 가장 큰 승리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등을 지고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멀어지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다. 그런 말입니다. 그리고 사람은 몇 천 년 동안 그 죄와 그 어둠 속에 붙잡혀서 그놈의 종노릇하고 살게 되었습니다. 비참하게 살았습니다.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 없고 일어서고 싶어도 일어날 수 없는, 도대체 아무리 찾아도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지 알 수 없는 자리에 사람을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도 사람과 원수된 자리에 있었습니다. 도저히 사람은 회복할 수 없는 것처럼 보였고 사탄은 기세등등해서 모든 것을 가진 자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죽이려고 헤롯을 통해서 역사했고, 예수님이 살아가는 내내 유대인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압박해왔고, 결국은 유대인들의 회당 또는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그 모임을 통해서 결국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은 당당하게 우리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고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삼 일 만에 부활해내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놀라운 모사입니다. 이 엄청난 일을 위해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기묘자이고, 그래서 그 이름이 모사입니다. 여러분은 이 이름에 대해서 그냥 쓱 읽어나가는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엄청난 비밀이 이 안에 숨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일을 통해 무엇을 하셨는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모든 것을 이루지 못할 것이 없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죠? 그래서 사람을 결국은 사탄이 자, 범죄의 대가를 이 사람들에게 지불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말하는데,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 대가를 지불해 주심으로 사람의 죄의 문제, 영원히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았던 그런 문제들을 결국은 해결해 내셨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영존하신 아버지라 라는 말은 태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라는 의미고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셔서 무엇을 만드셨다고요? 어떤 왕? 평강의 왕이 되셨습니다. 사람과 하나님은 원수되었던 자리에서 멀어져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제물이 되어주시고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결국 우리가 원수되었던 자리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사람을 그저 버리지 않았습니다. 자기의 목숨을 버려서까지 사람과 하나님은 평화롭고 화평한 자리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자, 육 절 말씀의 뜻만 해도 이 정도입니다. 자, 이렇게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났는데 이런 이름을 가지고 왔다 라는 말이었죠. 그죠? 자, 그 다음 오 절 읽겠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왔으니까 오 절 읽겠습니다. 시작. 어지러이 싸우는 군인들의 신과 피 묻은 겉옷이 불에 섭같이 살라졌다. 자, 그러면 이 말은 싸움과 피는 이제 사라지고 만다 라는 말이죠. 왜요? 평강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있기 때문이다 라는 말입니다. 이제 더 이상 싸우지 않아도 됩니다. 그 다음에 사 절 읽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무겁게 먼 멍에와 그들의 어깨의 채찍과 그 압제자의 막대기를 주께서 꺾으시되 미디안의 날과 같이 하셨음이니이다. 자, 그러면 왜 전쟁이 사라졌을까요?
왜 전쟁이 사라졌을까요? 무엇을 얻어야 될 것도 없고, 무엇을 짐질 것도 없고, 무엇을 우리가 의무적으로 해야 될 것도 없고, 그 다음에 우리를 압제하는 자도 없고, 이렇게 주님께서 이 모든 걸 꺾으셔서 온전히 회복되게 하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절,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주께서 이 나라를 창성하게 하시며 그 즐거움을 더하게 하셨으므로 추수하는 즐거움과 탈취물을 나눌 때의 즐거움같이 그들이 주 앞에서 즐거워하게 되었다 라는 말이죠. 이제 거꾸로 읽으시니까 이해가 잘 되십니까? 네, 그렇게 읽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는 결국 흑암이란 말은 세상 어디를 찾아보아도 단 한 줄기의 빛도 없는 완벽한 어두움에서 큰 빛을 만나게 된 백성들이 있다. 그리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 분리된 자리에 있었고 그늘진 땅에서 소외되고 버려졌던 땅에서 거주하던 자에게 이제 빛이 들어서 빛을 보게 되었다. 그래서 즐겁고 또 즐겁고 또 더 즐겁게 되었다 라는 말이 된답니다. 이해가 잘 되셨죠? 자, 이렇게 즐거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전에 고통받던 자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쪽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이렇게 하나님이 즐거움을 주었고 회복을 시키셨으니까, 빛을 주니까 다시 예전에 고통받던 자, 빛이 없는 땅에 거하던 자에게는 이제 다시는 흑암이 없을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어둡고 버려지고 소외됐던 땅에서 땅을 회복시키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 스불론이란 말은요, 레아의 마지막 소생인 야곱의 열 번째 아들입니다. 네, 그리고 납달리는 야곱의 여섯 번째 아들로 라헬의 몸종이었던 빌하의 소생입니다. 자, 그러니까 근데 얘네들이 라헬처럼 사랑받은 여자가 아닌 레아의 아들이면서 마지막 아들입니다. 레아의 마지막 아들. 납달리는요, 납달리는 라헬의 십이 빌하의 소생이니까요. 역시 마지막 몸종이면서 장자도 아닌 둘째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보세요. 아무런 주목도 받지 못하고 있는 이놈들이 아무런 주목도 받지 못하고 있고 도대체 존재감이란 아무 존재감도 없었던 이놈들이 결국 미친 존재감을 갖게 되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칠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기가 막힌 내용이 거기 나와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우리의 열심이나 우리의 능력이나 세상이 돌아가는 것들 속에 어떤 예언의 말이 있는데 그 예언이 어느 때인가 반드시 이루어지고 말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여기는 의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겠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을 들고 딱 얘기를 하는 순간 이건 뭐다? 결론이다. 이런 말입니다. 결론이다. 이런 말입니다. 자, 실제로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라는 게 어느 땅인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주로 어디서 활동하셨죠? 갈릴리 지역에서 활동하셨죠. 그죠? 자, 나사렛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지만 나사렛을 에서 자랐지만 결국 거기를 떠나 갈릴리 인근 지역에서 활동을 하셨습니다. 공생애 지역 내내 거기서 활동하셨습니다. 그런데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에 있는 해변은 가버나움 지역이라고 부릅니다. 그럼 가버나움은 선지자 이사야의 이사야께서 예언했던 대로 그쪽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셨고 또 거기서 활동을, 아니, 태어나신 게 아니고 그쪽에서 활동을 하셨습니다. 가버나움은 위로의 마을이란 뜻으로 갈릴리 서쪽으로 위치한 성읍이고 예수님의 제이의 고향이라고 불릴 만큼 예수님이 주로 활동하셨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버나움에서 장차 화가 있을 것을 예언하기도 하셨습니다. 왜냐하면요, 가버나움에서는 예수님이 가장 많은 기적을 행했던 지역입니다. 그런데 도대체 뭐 그러니까 제가 정리를 해보니까요, 이렇게 됩니다. 회당에서 설교도 하셨고 문둥병자를 고치기도 하셨고 중풍병으로 누운 종을 낫게도 하셨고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고 회당장의 죽은 딸을 살리셨으며 혈루증 앓는 여인을 낫게도 하셨고 맹인의 눈도 뜨게 하셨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의 손도 펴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너무 마음이 완악해서 도대체 거기서 마음을 돌이키지를 않자 아니, 소돔과 고모라에서 이만큼 행했어도 그 땅이 멸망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너희에게는 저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장차 그 일이 이루어지고 맙니다. 그 후에요, 회교도에게 가버나움 땅은 진멸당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자취가 아예 사라져버렸습니다. 최근 들어 탐험가들이 게네사렛의 평원에 델함이라는 동네를 발견하게 됐는데요. 그 발견된 고적 중에서 가버나움의 유적지로 추적되는 곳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고대의 재료를 써서 복원할 계획을 지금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완벽하게 진멸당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도 그렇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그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땅, 받아들이지 않는 마음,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언제나 가버나움처럼 됩니다. 그렇게 됩니다. 다시는 회복될 수 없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라는 말로 얘기했다는 것은 완벽하게 그 정신까지, 그 흔적도 다 사라져버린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 어, 마태복음도 보고 누가복음도 이제 우리가 공부를 했으니까요. 누가복음도 보면 예수님이 나셨을 때에 경배하러 온 사람들을 보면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 오신 분인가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대상은 소외되고 힘없는 자들이었으며 죄인과 미움받고 손가락질 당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마태복음 일 장에 보니까요, 성령으로 잉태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이십삼 절에 보니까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자, 찾아서 읽으실까요? 찾으셨나요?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일 장 이십일 절만 읽으시죠. 이십일 절만 시작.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자, 이렇게 말씀하셨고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왜 사람과 함께 있지 않으셨을까요?
죄를 범한 사람은 함께 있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빛 때문에 모두 죽어버리게 됩니다. 타서 죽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같이 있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죄인 된 사람에게. 그런데 임마누엘이다라는 이름은 예수님이 오시고 구원하셨다라고 돼 있고요. 임마누엘이다라는 이름을 갖고 오셨던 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려면 결국 우리의 무엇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죠? 죄의 문제를 해결하셔야 합니다. 근데 온, 완벽하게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 마음 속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마음 속에 들어오신 예수님의 의미가 어떤 것인지도 잘 모르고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도 모른 채 그저 마음속에 모셔달라고 부탁하고 사정하고 설명하고 이해를 시키고 하는 일을 반복하고 있으니 이런 기가 막힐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으셔야 합니다. 이것은 기적입니다. 그래서 기묘하고 모사입니다. 자, 동방 박사들이 경배하러 오는 내용이 마태복음 이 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들은요, 동방 박사라고 얘기했지만 이방인이고 별 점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 결국은요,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의 선택된 선민이 아니었습니다. 예배할 자격이 있는 자들이 아니었는데 예배할 자격을 받았던 자들보다 먼저 경배하고 예배했던 자, 예배했던 자들은 죽이려고 하지만 오히려 이방 사람이 와서, 그것도 동방이라는 게 기가 막히죠. 동방 사람이 혹시 압니까? 고조선 사람이었는지? 모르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동방 박사들이 와서 경배했습니다. 아마 중국 쪽에서 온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히려 죽이려고 했던 헤롯의 손길로부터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아 오히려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누가복음 이 장에 보니까 누가 왔죠? 목자들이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목자들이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은 어떤 직종에 종사했던 사람들이냐? 아니, 양에게 하루라도 물을 주지 않거나 음식을 주지 않으면 안 되죠. 결국 유대인들이 생명같이 여겼던 안식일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유대인으로부터 버려짐을 받아서 성 밖에 거했던 외인이었습니다. 예배할 자격을 갖지 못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먼저, 이 사람들에게 먼저 천사가 도착해서 얘기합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뉘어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천사들과 함께 쫙 갑자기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이 상상을 한번 해보시라 그 말이에요. 갑자기 나타나서 천군이 천사들과 나타났다는 건 규모가 한 열다섯 명 정도 이렇게 왔겠습니까? 펼쳐져서 보이지 않는 하늘을 가득 덮은 천군 천사들이 나타나서 갑자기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모두에게 평화로다가 아니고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일부의 사람에게 평화입니다. 자, 보세요. 위쪽에 보니까 뭐라고 말했습니까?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이다 라고 얘기했는데 뒤편에 보니까 온 백성이 제한이 되고 있습니다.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입니다. 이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실제로 얼른 시내에 들어가 보니까 구유에 아이가 뉘어져 있고 그 아이를 찾아서 경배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하며 돌아갔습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의 오심은 우리에게는 완벽한 즐거움이고 기쁨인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입장만 생각해서 될 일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오심은 그저 즐기고 신나는 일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사람의 편에서 생각하면 한없이 영광되며 기쁜 일이겠지만 아들을 죽음의 제물로 내놓아야 하는 하나님의 입장은 더군다나 십자가에서 삼십 년이 지나고 나면 십자가에 못 박아서 죽여야 되는 아이로 내 소중한 아들을 내놓는 하나님의 입장은 가슴이 미어지는 고통을 갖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를 만났을 때 그저 기쁘고 즐겁고 마음껏 선물만 나누고 외식하고 즐기라고 크리스마스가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은 두 가지 마음을 함께 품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미어지는 감정들을 여러분이 갖고, 그리고 미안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함께 갖고 즐거워하는 크리스마스가 되어야지 그저 기쁘고 즐기는 일로 가볍게 넘어가서는 큰일 납니다. 우리의 성탄은 하나님의 마음을 담고 그 마음에 고마움을 표시하는 거룩한 감동이 담긴 기쁜 날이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성탄을 맞아 우리에게 은혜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시면서 우리 같은 죄인을 향하여 베푸신 사랑은 이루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이 행복과 권세를 우리가 마음껏 누리고 살게 하시옵소서. 지금도 살아계시고 사랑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거룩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